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통신사 변경 채굴량 상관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겁니다. 통신사를 변경하면 채굴량이 올라간다고요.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일단은 뭐 그냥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최근에 보니까 뭐 번호를 바꾸면 채굴량이 올라간다, 또는 통신사를 바꾸면은 채굴이 올라간다, 또는 채굴이 떨어진다, 이렇게 뭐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통신사 변경으로 파이코인 채굴에 영향을 받나요? 기존 채굴 유지가 되나요? 하시는데, 이거 통신사 변경한다고 뭔가 채굴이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상관관계가 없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면 아시겠지만 파이를 채굴할 때 처음에 뭐 가입 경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쵸? 그때 전화번호가 꼭 아니어도 페이스북이나 다른 걸로도 가입이 가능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전화번호나 페이스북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되는 게, 나중에 케이와이씨 인증할 때 둘 중에 하나를 인증을 해야 되는 이런 절차 요구가 있기 때문에 요건 반드시 하셔야 된다. 다만 그렇기 때문에 굳이 휴대폰 번호를 내가 등록하지 않더라도, 휴대폰 번호 저 유출될까봐 찜찜해요 하시는 분들, 처음에 아마 시작부터 중간중간 말씀드렸지만 굳이 휴대폰 번호로 하실 필요 없다. 페이스북만 제대로 돼 있고 얘만 보안을 잘 여러분들이 강화시켜서 철저하게 관리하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저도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몇 번 해킹을 당한 적이 있어요. 참 어이가 없고 황당하기도 한데 그 여파로 인해서 네이버까지도 또 영향을 미쳤던 적이 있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그 비밀번호라는 거는요, 예외 없습니다. 잘 관리하셔야 돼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여기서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 잘 못 관리했다가 그냥 날아갑니다. 그죠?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꼭 필요하지 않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 루머 제발 이런 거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향 안 받습니다. 자, 다음 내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지갑 주소 변경에서 나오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기도 하고 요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파생돼서도 그렇고. 자, 여기도 보면은 빼먹지 않고 시청한다 했는데 빼먹지 않으면 이런 질문들이 올라오는 게 좀 말이 되나 싶긴 해요. 좀 안타깝긴 한데, 자, 삼 번의 지갑 주소가 뭐 에이비씨디로 돼 있어요. 예를 들면. 그 다음에 구 번의 지갑 주소가 음, 비 씨 디 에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지갑 주소 구 번 완료, 지갑 주소가 상이하다라고 나오죠. 기본적으로 여기 오류가 된 거예요. 오류. 자, 그리고 휴대폰이 먹통이 되어서 비밀구절 복사본이 날아가 버린 상황에 뻘짓하다가 일이 됐다. 야, 이거 좀 큰일이에요, 큰일. 크리티컬한데.
일단은 결론을 말씀드리면 비밀 구절 자체가 백업할 수, 백업이 아니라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혹시나 그 휴대폰에 복사해서 클립보드가 아니라 다른 데 뭔가 저장을 해두신 뭐 이런 부분이라고 하면요. 휴대폰, 데이터, 이게 되게 위험한 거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거라도 하셔야 돼요. 그 인터넷 검색창에다가 데이터 복구센터라고 쳐요. 뭐 카톡이나 이런 데 저장하는 사람 특히 더 그래요. 이런 분들 데이터 복구를 하러 가셔야 돼요. 이제 이런 데는 그 가격을 어떻게 치냐면은 휴대폰 용량 기가바이트 단위로 쳐요. 그래서 이 단위로 쳤을 때 얼마다 이렇게 가격이 나오는데, 저도 과거에 음 제가 뭐 하나 일화를 말씀드리면은 이제 과거에, 이제 지금의 아내죠. 이 여자친구라고 그 당시에는 얘기를 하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싸우다가 사진을 갖다가 전체 다 한 천 몇 개 되는 사진을 날린 적이 있어요. 슈르륵 날려버렸어. 자, 이 사진을 <laughs> 날려버리니까 아씨, 나는 이 사진이 정말 왜 우리가 그러잖아. 나이가 들면은 어, 추억에 먹고 산다 뭐 이런 얘기하면 제가 너무 늙은이 같나요? 자, 아무튼 요런 느낌 때문에 제가 이 사진 반드시 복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 하지 마라 이렇게 됐는데 저는 복구를 해야 된다 해서 몰래 가서 그 없던 돈에, 진짜 없던 돈에 가가지고 코 묻은 돈으로 가서 어떻게 했나? 어떻게 했다? 자, 데이터 복구해달라 갔어요. 야, 가격이 그냥 뭐 몇십만 원, 몇십만 원까지는 아니고 뭐 십만 원대 정도 가격이 나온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 가격을 내고 데이터 복구를 했어요. 했는데 놀라했던 건 뭐냐면은 근래에 나왔던 일에서 이 년 전의 사진들도 복구가 당연히 됐어요. 근데 이 복구가 일부는 사진이 깨져서 복구도 안 되고 이런 것들도 있고, 근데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은 막 오, 육 년 전, 어, 칠 년 전에 이런 것들도 복구가 됐다라는, 어, 요런 게 굉장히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와, 이거 뭐 복구 다 되는구나 이랬기 때문에, 거기에다 이제 중간에 제가 가서 본 건 저는 사진만 단순히 했지만 뭐 카톡 뭐 등등등 복구를 할 수 있게끔 여기 뭐 내용에 써있더라고, 복구센터가. 근데 복구센터가 생각보다 많고, 여러분들 온라인 복구센터 이딴 거 믿지 마세요. 오프라인 복구센터 가셔가지고 직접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과거에 뭔가 흑역사라든지 뭔가 거기 좋지 않은 내용들, 약간의 불법적인 내용들이 들어있다고 하면은 이런 분들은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려요. 이렇게 복구를 하시면 되는데 음, 이 방법밖에 없다고 봐요. 요 지금 휴대폰이 먹통이 돼서 비밀구절 복사본이 날라갔다라고 하는 거는 방법이 없어요. 음. 이런 걸 좀 생각을 우리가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삼, 어쨌든 삼 번하고 구 번 이제 뭔가 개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삼 번이 완료가 되면 육 번이 있을 거고, 육 번이 서명이 되면 당연히 구 번에 대한 내용들도 있을 건데, 여기에다 이제 지갑 주소, 이게 다 삼일체 맞아야 돼요. 음, 요게 다 똑같이 동일해야 된다. 여기 있던 것들이. 근데 만약에 삼 번과 구 번이 다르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이래요.
자, 삼 번 처음에 지갑 비밀 구절 뭐 백업을 해놨어. 근데 여기 이제 이게 없어지니까 그냥 B라는 걸 자연스럽게 따로 그냥 만들었어. 삼 번하고 연동 안 시키고. B라는 걸 쭉 나는 가지고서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다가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다 하고 구 번이 딱 완료가 됐네. 그럼 얘는 뭐다? 자, 삼 번으로 들어와요. 또 지갑 주소는 B로 등록을 해놨고, 그러니까 B로 중간에 등록을 해놨겠죠. 아니면 삼 번을 바꿨죠. 맞아. 죄송합니다. B를 삼 번으로 바꾸고 이제 아, 삼 번을 안 바꿨다. 안 바꾸고 구 번이 된 약간 이런 케이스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B로 바꿨는데 이미 migration이 되고 이렇, 이렇다 보니까 A라는 거 백업을 해놓은 걸 이제 날려버린 거예요. 구 번이 기본적으로 A에 들어오는 약간 이런 거일 수도 있고요. 그 지갑 주소가 정확히 얘기하면은 지갑 주소, 지갑 주소는 C인데 그 구 번은 또 C고, 그 다음에 아 구 번은 B고 또 삼 번은 C고 이럴 수도 있어요. 과거 거를 입력하거나 뭐 이랬을 경우, 또는 여기 중간에 뭔가 바꿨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뭐 본인의 사정이고 <laughs> 개인 사정이기 때문에 제가 알 방법은 없어요. 다만 이제 팩트는 뭐냐면은 이 지갑 주소, 지금 지갑 로그인할 때 C로 로그인을 했다면은 이 구 번에 있는 거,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뭐냐면 구 번에 있는 게 B라고 써있다 그러면은 B의 비밀 구절만 알면 돼요. 이 비밀 구절 모르면 빠이예요. 다만 이제 여기서 희망적인 건 뭐냐면 만약에 내가 이 지갑을 로그인을 할 때 이 B라는 지갑 로그인할 때 지문 인식이 가능해서 지문으로 로그인을 할 수 있다. 그럼 일단 얘는 사는 거예요. 음. 얘는 그냥 그 지갑에 가서 여러분들이 설정 우측 상단 톱니바퀴 있거든요. 그거 눌러서 mnemonic인가 비밀 구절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 비, 비밀 구절. 비밀 구절 보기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좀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어, 이렇게 하시면 되고, 뭐 사진은 굳이 볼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사진 뭐 지디알 돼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지에이엑스 돼 있죠. 그러니까 이미 다른 거예요, 이거 자체가. 그래서 이 지디알에 대한 걸 찾아야 돼요. 천사백오십사 개 찾으려면. 그리고 이렇게 지에이엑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분과 제가 아까 설명한 것처럼 맞는 게 삼 번 지에이엑스로 돼 있는데 지디알로 돼 있다는 건 중간에 뭔가 바꿨다는 거예요. 중간에 처음에 지디알로 했다가 바꾸고 지디엑스로 다시 바꿨다. 약간 이런 느낌처럼 보여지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쨌든 최종적으로 지에이엑스 무시하고 지디알로 들어왔으니까 이 지디알이 뭔지를 찾아봐야 돼요. 또는 번호를 바꿔서 누가 번호를 이전 번호 쓰던 사람이 중간에 바꿨을 수도 있고. 근데 뭐 그건 알 수 없는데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건 이런 지갑 주소겠지만, 이런 지갑이 딱 들어오는 거겠지만, 일단 이분은 지디알에 대한 비밀 구조를 반드시 찾아야 되고, 그건 코어팀이 찾아줄 수도 없고 그 누구도 찾아줄 수 없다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과 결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에 비밀 구절 관리, 이거 생각보다 가장 쉬운 게 비밀 구절 관리예요. 그냥 따로 써놓으면 되고 누구한테 안 알려주면 되고 이게 끝인데, 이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물론 이분들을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부분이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각별히 여러분들이 피해를 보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 가장 안타까운 게 열심히 다 해놓고 나서 이렇게 정작 실수를 해버리면은 그냥 날아가 버리는, 아, 참 마음 아픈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통신사 변경한도 되는 것도 없고 그냥 루머에 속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질문하세요. 제가 메일로 질문해 주시면은 다 답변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차분하게 메일로 그냥 여러분들 궁금한 거 질문해 주시면은 최대한 빨리 답변해 드릴게요. 이제 조금씩 안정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메일 답변도 빠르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